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고양시 구리시 주민들께 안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고양 창릉과 구리갈매 역세권 지역의 토지 공급가 때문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소식입니다. 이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심상치가 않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고양 창릉 신도시 공동주택 용지가 최초로 공급됐습니다. LH가 보유한 아파트 부지를 민간 시행사에 매각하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공고가를 기준으로 해서 분양가가 책정되기 때문에 앞으로 창릉 신도시의 민간 분양가가 어느 정도 나올지 예상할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됩니다. 자, 고양 창릉 신도시 공동주택용지 최초로 공급되는 곳은 바로 C1블록이었습니다. 보통 C로 시작하는 것은 주상복합요지로 분류가 되죠. 전용 85제곱미터 초과 면적으로 593호가 공급됩니다. 고양선 역세권에 위치가 되어, 자, 아시다시피 고양선 같은 경우는 두 개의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GTX A 노선 창릉선이 이제 창릉 역사가 하나 생기고요. 또 하나 고양선이라 해서 고양식천을 시작해서 6호선 새절역까지 연결되는 경전철이 연결되는데, 고양 창릉 신도시에서는 3개 역사가 이제 연결이 됩니다. 그중 하나가 C1 블록 인근에 들어서게 돼요. 자, C1 블록 같은 경우는요, 이제 단지 인근에 조성되는 경전철을 통해서 이제 GTX 창릉역을 이용해 서울역과 강남 삼성역 접근이 굉장히 용이해지고요. 또 얘가 장기적으로 이제 서울에서 신설되는 서부선과 직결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2호선 신천역이나 서울대 입구역 다이렉트로 접근이 가능해지네. 그러면서 향후 교통이 굉장히 발전될 지역 중 한 곳으로 보여집니다. 서울 접근성이 좋은 신도시예요. 자, 그럼 공동주택 용지 공급가 보겠습니다. C1 블록 면적은 41,488만 제곱미터입니다. 자, 건설호수는 593호고요. 용적률은 200%네요. 주상복합치고는 낮은 편입니다. 자, 총 매각가가 얼마인가 봤더니 2,478억 원이 책정됐습니다. 세대당으로 단순 계산해 봤더니 4.17억이에요. 자, 구리갈매 역세권 S1 블록도 매각이 진행 중입니다. 뉴홈 3차 구리갈매 역세권 A4 블록의 일반형 평균 경쟁률이 26.3대 1이 나왔죠. 구리갈매지구보다 훨씬 저렴하게 공급됐기 때문에 이번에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구리갈매 역세권 지구는요, 구리갈매지구와 더불어서 규모가 큰 신도시로 발전하기 때문에 향후 지금보다 더 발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자, 구리갈매 역세권 S1 블록 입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구리갈매 역세권 지구 위쪽에 위치해 있어요. 자, 근데 아시다시피 여기 별내역이 있잖아요.
얘가 8호선도 연결되고 GTX B 노선도 연결되는 알짜 핵심 지역인데, 아이구야, 걸어서는 도보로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거리상은 1km가 나옵니다. 조금 아쉽죠. 그래도 나쁘지 않은 위치에 734호가 공급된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 S1 블록도 관심을 가지실 거라고 예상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구리시에서는 이 갈매역에도 GTX B 노선을 연결해달라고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얘가 지하철도 아니고 별내역에 쓰고 갈매역에 쓰면 너무 자주 쓰잖아요. 뭐 일반 지하철에서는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광역급행철도가 이게 가능할까? 조금 의구심은 듭니다. 구리갈매 역세권 S1 블록의 용지 공급가 살펴보겠습니다. S1 블록은 2357억 원의 매각 가격이 결정이 됐습니다. 세대당 3.21억 정도가 돼요. 자, 근데 이것이 비싼 건지 싼 건지는 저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2기 신도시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동탄 신도시 분양가가 화제가 됐었죠. 신주거 문화타운의 분양가가 껑충 뛰어 올라갔는데 올해 4월에 전용 84 타입 분양가가 4억 8,600만 원이 나왔다가 이번 10월 달에 5억 5,300만 원으로 더 안 좋은 입지의 분양가가 6개월 만에 7천만 원이 올라가서 화제가 됐습니다. 이것이 동탄 신도시 국평 최고 분양가였어요. 근데 이 동탄 금강 펜테리움 용지 매각가가 얼마였을까요? A57-2 블럭은요, 전체 1천억 원의 매각 가격이 결정됐습니다. 세대당 1.51억이었어요. 자, 근데 입주자 모집 공고에 나온 분양가 산정을 봤더니 74 타입 대지비는 1.72억 원, 그리고 84 타입 대지비는 1.95억 원이었습니다. 매각가는 세대당 평균 1.52억이었는데 입주자 모집 공고에 나오는 분양가 산정 내역에서는 대지비는 13% 증가, 그리고 84 타입 대지비는 29% 증가했다는 거죠. 자, 그럼 창릉 C1블록 토지 공급가를 다시 보겠습니다. 세대당 4.17억이에요. 자, 분양시 대지비 4.17억에다가 최소 15%를 가산하면 4.8억 이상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2기 신도시 대형 면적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올 상반기 때 분양을 했었던 동탄 파크리스 A55블록 기억나시나요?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이 많이 당첨되셨죠? 97A 타입 같은 경우는 6.33억에 분양을 했습니다. 대지 가격은 2.22억 원, 건축비는 3.73억 원, 부가세 0.37억 원을 더해서 6.33억이 나왔는데, 아까 창릉 C1블록 세대당 대지 가격이 4.8억 이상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대지 가격만 봐도 2배가 넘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창릉 C1블록 대형 면적의 최소 분양가는 9.19억 이상이에요.
단순히 현재 건축비만 고려했을 때 봐도 동탄 2 신도시보다 3억 이상 비쌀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왜 3억 이상 비싸냐? 최소 분양가가 9.19억으로 보냐? 건축비는 2년 뒤에 더욱더 올라가기 때문이죠. 자, 그럼 구리갈매 역세권 S1블록의 예상 분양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이 구리갈매 역세권 세대당 토지 매각 가격이 평균 3.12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한 15% 정도 더 가산해야 된다 그랬죠. 이것도 최소한으로 그럼 3.7억 정도가 나옵니다. 자, 그럼 최근 84타입 공사비가 3.6억 원이니까 예상 분양가는 현재 기준으로 봐도 7.3억이 나올 것이고, 보통 이렇게 민간 건설사가 확보한 토지는 보통 1년에서 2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고주택 공급이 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또 공사비가 더 올라갈 가능성, 토지 가격이 더 올라갈 가능성 반영하면 8억까지도 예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구리갈매 역세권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청약 공공에서는 6억 정도 나왔는데 그거보다 1.3억에서 거의 2억 가까이 비쌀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제 신도시 국평 분양가 5억대도 곧 추억이 될 겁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4억대에서 5억대 중후반으로 한꺼번에 올라가서 깜짝 놀라셨는데 제가 볼 땐 그것도 2기 신도시니까 가능할 것으로 보여져요. 3기 신도시 민간 분양은요, 최소 7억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나마 분양가가 저렴한 왕숙지구 이 정도도 7억부터고요. 그 외 창릉이나 교산 같은 경우는요, 8억, 9억 얘기 나올 겁니다. 분양 과열 시기에 토지 보상을 진행했잖아요. 그래서 2기 신도시하고 보상 단가 자체가 달라요. 2기 신도시는 벌써 10년 전에 토지 보상 확보가 끝났기 때문에 뭐 토지 공급가 1.7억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3기 신도시는 2기 신도시와 다르게 임대주택 비율이 높아요. 자, 여러분들 LH는요, 기부를 하는 공기업이 아닙니다. 수익을 내서 적정 수준의 부채 비율을 확보해야 되는 공기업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3기 신도시가 임대 비율이 많다 보니까 이게 임대주택 한 채당 1억 이상 적자가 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한다? 분양 아파트 가격을 높게 책정해서 토지 매각 가격이나 자체적인 분양 이익을 극대화시켜서 여기서 적자가 안 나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높은 임대 비율과 그리고 낮은 분양가가 양립할 수 없는 거예요. 물론 예전에 그랬던 경우가 있었죠. 언제? 이명박 정부 시절에 보금자리 주택, 임대주택 비율도 높았고 분양가는 낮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천문학적인 수준의 LH 공기업 부채가 쌓이게 된 겁니다. 요즘은 그렇게 안 해요. 그래서 3기 신도시가 분양가가 낮을 수 없다는 거 좀 두 가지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3기 신도시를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공공사전청약입니다. 현재 가격 기준으로 공공분양가가 책정되고 실제 본청약할 때 올라간다 하더라도 정부가 분양가 인상을 최소화시켜요. 그래서 예전에 감일지구에서도 공공사전청약 받은 사람들은 많이 웃었죠. 왜? 정부가 분양가 인상을 최소화시켜서 일반 본청약과 다른 분양가를 책정해서 본청약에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이 공공사전 청약은 앞으로도 기회가 많이 나오거든요. 12월에 최대 규모로 진행하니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있든 없든 일단 넣으시는 게 공공사전 청약이에요. 두 번째, 공공분양입니다. 민간분양 대비 15에서 20% 저렴해요. 마지막으로 민간분양입니다. 야, 민간분양 아까 비싸다고 얘기했잖아. 이거는 초기 분양가니까 그 정도고요. 중기 후기로 넘어갈수록 더 올라갈 거예요. 민간분양 3기 신도시는 무조건 빨리 받을수록 유리하다. 가장 핵심 입지에 그 신도시에서 가장 저렴하게 분양을 하더라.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지금 2기 신도시나 1기 신도시 분양받은 사람 중에서도 야, 괜히 분양받았다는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실 겁니다. 3기 신도시도 똑같아요. 경기도하고 인천은 대형 신도시 중심으로 발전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미래의 판교, 광교, 위례 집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3기 신도시 중에서 사람들이 모르는 핵심 입지들이 있거든요. 이것을 미리 선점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움직이면서 저희 신간서적 부자가 되려면 청약에 미쳐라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알라딘, 예스24, 교보문고 등 온라인 서점에서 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